네, 3월 14일 행복만들기님 피드백 영상입니다. 네, 어제 피드백 해드린 거에 대해서 추가적인 영상 피드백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카테고리를 어제 피드백 상에서 봤을 때는 카테고리가 좀 단순하게 짜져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일단 카테고리, 이 펜션이라는 것에 대한 주제가 명확하게 보이게 아주 잘 잡아주셨고요. 그리고 지금 어제도 이제 좀 문제점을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웃관리 부분인데, 초기부터 이웃관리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네, 영상 강의를 아직 전체적으로 듣지 않으신 것 같은데, 일단은 초기부터 이웃 신청을 해주심으로 이웃관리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웃관리를 해주시는 방법은 이 네이버 메인 페이지에 보면은 여기 블로그라는 버튼이 있죠. 여기로 접속을 하셔서 주제별 글보기로 가시면은 여기 위에 부분에 주제별로 이렇게 블로그 포스팅들을 나열을 해놓은 공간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자기하고 가장 잘 맞는, 그나마 잘 맞는 주제를 선택을 하셔서 나오는 이 블로그들을 이웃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 이웃 추가하실 때는 그냥 여기 나오는 버튼을 바로 클릭을 하셔서 서로 이웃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서 어느 정도 자기가 미리 짜놓은 멘트를 복사 붙여넣기를 하셔서 이웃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1일차부터 30일차까지 해주셔야 될 이웃 관리 부분이고요. 30일차가 넘어가서부터는 또 다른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1일차에서 30일차까지의 방법을 따라서 해주시고, 30일차 이후부터의 관리법은 또 강의를 보시면서 그 강의에 맞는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웃 신청을 하루에 100명까지 할 수가 있는데, 100명을 다 해주시면 좋지만 이 기준은 유입률을 보시고 좀 기준을 잡으시면 됩니다.
네, 블로그 초기에는 30일차까지는 유입률을 100대를 만드시는 게, 또 100대를 만드시고 100대를 유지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오후 5시에서 6시 정도에 확인을 해봤는데 유입률이 아직 한참 부족하다. 예를 들어서 한 40에서 50 정도밖에 들어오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이 이웃 신청을 통해서 100명을 다 채워주심으로 100대를 좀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오후 6시 정도에 확인을 해봤는데 100대가 이미 넘어 있다면은 이웃 신청을 더 이상 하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웃 신청을 하는 기준은 그 해당 1차에 유입률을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웃 신청을 100명을 다 채워주셨는데도 유입률이 좀 모자르신다고 한다면은 그때는 이웃 교류를 조금 더 해주심으로 유입률을 맞추셔야 되는데, 이웃 교류 같은 경우에는 이 네이버 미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미로 접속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웃들이 올린 포스팅들이 쭉 나오는데, 어느 정도 이웃 신청을 하시면은 이 이웃들이 올린 포스팅들이 시간대별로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 100명에서 200명 정도의 이웃이 넘어가면은 하루에 올라오는 글만 해도 몇천 개가 넘기 때문에 그거를 다 관리를 해줄 수는 없기 때문에 유입률을 확인을 하시면서 자신의 유입률에 맞춰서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유입률 확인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는 유입률 그래프를 꺼내 놓으시는 게 좋은데, 그 꺼내 놓는 방법을 혹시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일단은 자신의 블로그로 접속을 하셔가지고요. 그래서 관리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레이아웃 위젯 설정으로 접속을 하신 뒤에 여기 위에 위젯 사용 설정 부분에 보시면은 이 방문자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 체크박스를 체크를 하시면은 여기에 위젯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것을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 놓고 적용을 하시면은 이렇게 위젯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셔서 그날의 방문자 수를 확인을 하시면서 그 상황에 맞게 이웃 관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다음 1차부터는 일지를 작성을 해주시면은 그 일지에 맞게 저희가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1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